제목 제안. TOP 7 시청료 및 광고 수입 대폭로. 돌싱포맨 출연자 중 누가 1위인가? 오프닝. 시청자 몰입 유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바로 SBS 예능 신발 벗고 돌싱포맨 출연진들의 top 7 수입 순위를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제 단순한 토크쇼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 콘텐츠로 성장했습니다. 출연만으로도 광고 계약이 자동으로 이어지는 효과가 있을 정도입니다. 그럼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수입을 올린 인물은 누구인지, 한 번만 나왔는데도 수백만 원대 광고를 따낸 사람은 누구인지, 말은 적어도 브랜드들이 열광하는 인물은 누구인지 이번 영상에서 전부 풀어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H N G 7 강다니엘. 한 번 출연해 물을 흐르는 듯한 광고 계약. 7위는 다들 익히 알고 계실 강다니엘입니다. 워너원 출신으로 솔로 활동 이후에도 여전히 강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죠. 2025년 상반기의 프로그램에 단 한 번만 출연했지만 단 한 회 출연으로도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출연료는 약 10, 100만 원? 프로그램 평균보다 높은 수준이었죠. 하지만 진짜 큰 수익은 방송 이후 바이럴 효과에서 나왔습니다. 강다니엘이 중년 멤버들과 함께 춤추는 장면이 유튜브와 SNS에서 핵폭발적인 뷰수를 기록했고, 젊은 세대와 중년 세대 간의 간극을 웃음으로 연결하는 장면으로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이후 그는 두 개의 대형 광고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청량음료 광고 생기 넘치는 이미지가 브랜드에 잘 맞아 35, 100만 원. 여성용 다이어트 건강기능 제품 헬시 라이프스타일 이미지로 25, 100만 원. 총합으로 약 70, 100만 원, 한화로는 약 1억 3천만 원 수준입니다. 단 한 번의 출연으로 이 정도 수익이라니 정말 놀랍죠. H, N, G, 6 임원희. 말이 없어도 브랜드가 말씀을 건다. 6위는 조용하지만 문화계에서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켜온 임원희 배우입니다. 말수가 많지는 않지만 존재 자체가 강렬한 인상을 남기죠. 그는 해당 월에 4회 출연했으며 회당 4, 100만 원의 출연료로 총 16, 100만 원을 받았습니다. 비교적 적은 출연료지만 광고 계약에서 무려 60, 100만 원의 수입을 얻으며 최종 합계 76, 100만 원, 약 1억 4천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광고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노년 대상 건강기능식품 혼자 살며 건강이 나빠지는 남성의 일상을 섬세하게 표현, 공감대 형성, 30, 100만 원. 1인 가구 금융서비스 브랜드 광고 차분하고 믿을 수 있는 이미지로 30, 100만 원. 말이 적지만 눈빛 하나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힘이 임원희의 최대 강점입니다. H, N, G, 3. 김준호. 온라인과 광고의 연결고리, 리얼라이프 부부의 대표. 코미디계 무대부터 광고계까지 섭렵한 김준호는 현실 남편상이라는 이미지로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해당 월에는 사회 고정 출연했으며 회당 4.5, 100만원, 총 18, 100만 원의 출연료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눈에 띄는 것은 광고 수익입니다. 전자제품 브랜드 광고 배우자 김지민과 함께 리얼하게 연출된 미니 리얼리티쇼 스타일로 제작. 60, 100만 원. 유튜브 PPL 결혼 후 첫 밥상, 와이프 몰래 전자제품 구매 등의 동영상에서 자연스럽게 브랜드를 노출, 총 광고 수익 24.8, 100만 원. 최종적으로 총 수입 102.8, 100만 원, 한화 약 1억 9천만 원. 코미디에서 리얼 콘텐츠까지 장르를 넘나드는 다재다능함이 돋보입니다. H, N, G, 2. 탁재훈. 한마디의 무게가 브랜드의 자산이 된다. 2위는 탁재훈 MC, 입담으로 프로그램의 중심을 잡고 짤과 밈을 창조하는 힘을 가진 인물입니다. 해당 월에 그는 사회 고정 출연했으며 회당 5, 100만원, 총 20, 100만 원의 출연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광고 수익은 더욱 빛났죠. 전통 소주 브랜드 광고 술자리의 대명사라는 이미지와 맞물리며 재계약까지 이어짐 60, 100만 원. 중년 남성 패션 브랜드 광고 유쾌하고 세련된 스타일 연출 32, 100만 원. 총합 112, 100만 원, 약 2억 1천만 원 상당입니다. 단 하나의 말로도 브랜드 메시지를 뚫고 들어가는 힘이 있다는 것이 그만의 강점입니다. 1위 이상민. 집도 없고 결혼도 안 했지만 수입은 최고였다. 드디어 1위는 이상민입니다. 집도 없고 아내도 없다는 중년의 현실적 이미지로 오히려 큰 공감을 얻으며 안정적 이미지 구축에 성공했습니다. 그는 사회 출연, 회당 4.5, 100만원, 총 18, 100만 원의 출연료를 받았고 광고 수익은 총 132, 100만 원에 달했습니다.
금융서비스 광고 절약적이고 계획적인 라이프스타일 연출 40. 100만 원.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 광고 건강 문제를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한 진솔한 메시지 전달 42. 100만 원. 싱글 건강관리 제품 광고 혼자 사는 일상에 기반한 자연스러운 표현 50. 100만 원. 총 150. 100만 원, 한화로 약 2억 8천만 원. 이 수익은 참여자 중 압도적인 1위입니다. 진정성과 일관성을 무기로 승부한 결과입니다. 클로징, 요약 및 시청자 참여 유도. 지금까지 SBS 신발 벗고 돌싱포맨 출연진의 top 7 수입 순위를 정리해봤습니다. 이 리스트는 단순히 출연료나 광고료가 아닌 각 인물의 퍼스널 브랜드, 진정성, 팬과의 연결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누구의 스토리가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앞으로 또 보고 싶은 인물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